Five, four, three, two, one. Let's play hide and seek.
Lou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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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uie!
누군가와 숨바꼭질을 하던 중 지하실로 뛰어내리며 눈을 뜬 루이즈. 자그마한 복도를 지나 문 안으로 들어가니 자신이 살던 집과 비슷하게 생긴 이곳. 벽에는 집에 온 걸 환영해 라는 낙서와 테이블에는 아이들의 실종에 관한 신문 기사가 스크랩되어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다음 방을 향해 보니 천장에서는 빗물이 새고 집안 여기저기 난장판이 되어 있었지만 동생 루시의 방과 자신의 방이 있는 것으로 보아 이곳은 살던 집이 확실했죠. 왜인지 집안의 문은 다 잠겨 있었고 아이들의 실종에 관한 신문 스크랩들이 집안 여기저기 놓여 있었습니다. 거실에는 X라 적혀있는 기억에는 없는 문이 있었고 문 옆에 있는 서랍에선 실종된 아이로 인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 한 가정에 대한 신문 기사가 스크랩되어 있었죠. 지하로 들어왔는데 왜 자신의 집이 있으며 집안의 꼴은 또 왜 이런지 당최 이해를 할 수 없는 현상에 다시 들어왔던 곳으로 돌아가 보려던 그때
Hey, is anyone here? Please, I beg you.
루시의 방에 불이 켜지며 누군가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I need help.
Louis, it's me, your little sister. I've been trapped here for two years. There's something in the basement, a creature that traps and eats children. You have to help. I don't know what's up to, but you need to find a way to open my door. Please, hurry up. I don't want to die.
자신이 루시이며 이 년 동안 이곳에 갇혀 있었다는 그녀. 그리고 아이들을 잡아먹는 괴물이 자신을 잡아먹을 것이라는 믿지 못할 소리와 이 방에서 나갈 수 있게 도와달라는 말을 해왔죠. 루이즈는 혹시나 그녀가 진짜 실종됐던 동생인가 싶어 일단 그녀의 탈출을 돕기로 했습니다. 그녀와의 대화가 끝나고 갑자기 옆쪽에 잠겨있던 방문이 열렸기에 그쪽으로 향해보는 루이즈. 방 안은 기괴한 인형들로 가득 차 있었고 요람에 루이즈의 이름이 붙은 인형을 올려놓으니 인형의 몸속에선 다른 방문의 열쇠가 나왔죠. 열쇠를 가지고 방을 나서던 그때 복도 저 끝에서 뭔가를 마주한 루이즈. 루시가 말한 괴물이 저것인가 싶어 루이즈는 서둘러 그것을 피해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죠.
Hey, I'm here, behind the door. I don't know where it's hiding. It could be anywhere, and soon I might not be able to communicate with you. You need to keep tracking the monster's steps. There might be something crucial in this room you're in, but be cautious. I heard it's moving in the corridor.
루시는 복도를 돌아다니는 괴물 때문에 조심스럽게 대화해야 한다는 말과 괴물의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열쇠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 말을 했죠. 루시가 실종될 당시에 그림을 순서대로 맞추니 그곳에 나타나는 비밀번호.
Louis, please listen. I remember now. I don't know what the monster is planning, but I overheard it taking my music box and placing some keys inside it. You need to search the house, find the music box, and help me escape from here. Oh no, it's here! I have to turn off my light and
루시는 괴물이 자신의 오르골에 열쇠를 숨기는 소리를 들은 것 같다며 오르골을 찾아 꼭 자신을 구해달라는 말을 끝으로 괴물을 피해 방 안 깊은 곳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tell me how to door. I need please find my key.
그렇게 방을 나가려던 그때 테이블에 놓인 편지를 발견한 루이즈. 편지는 엄마가 루시에게 쓴 것이었고 편지에는 루시를 잃어버린 루이즈에 대한 원망이 가득 담겨 있었죠. 계속해서 루이즈를 지켜보는 괴물. 시간을 끌면 녀석이 무슨 짓을 할지 몰랐기에 루이즈는 열쇠를 찾는 일을 서두르기로 했죠.
방의 벽면은 온통 루이즈에 대한 원망으로 적혀 있었고 그걸 보고 있던 그때
Irresponsible. She suffered because of you. Your mother is upset. So much suffering. You better disappear. Behind you. Happy birthday, Lucy. A missing little girl. There's no way out. Your sister is gone.
전화 너머의 상대조차 루시의 실종이 루이즈 탓이라 말을 해왔기에 루이즈는 루시가 실종된 것과 가족들이 고통받는 것이 자신 때문이라며 스스로를 질책하게 되었죠. 마침내 오르골을 찾은 루이즈. 오르골을 열기 위해선 태엽이 필요했기에 방안 이곳저곳을 뒤져보던 루이즈는 괴로운 마음을 담아 자신이 적은 일기와 루이즈와 엄마의 사이를 걱정하며 아빠가 엄마에게 적은 편지를 발견할 수 있었죠. 서랍에서 오르골의 태엽을 찾은 루이즈는 잠긴 루시의 방의 열쇠를 찾을 수 있었죠. 서둘러 루시에게로 돌아가려던 그때 괴물은 이제 루이즈의 지척까지 다가와 있었기에 루이즈는 미친 듯이 루시의 방으로 뛰어가 잠긴 문을 열었습니다.
어떻게 영상은 잘 보셨나요? 스토리가 난해한 것 같은데 오랜만에 제 나름대로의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임은 루이즈가 실종된 루시를 찾아서 숨바꼭질을 하던 장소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무언가에 쫓겨 지하실로 들어가는 것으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지하는 집과 비슷했고 마을의 실종 기사를 보여주며 많은 아이들이 실종되었고 초자연적인 무언가가 아이들을 납치해갔다는 암시를 주므로 괴물이 존재한다는 것에 신빙성을 더해갔죠. 그리고 루시의 시체가 발견되지 않았다는 말로 아직 루시가 살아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그렇게 루시의 등장. 루시는 이곳에 괴물이 있으며 자신을 살려달라고 하죠. 동생을 찾은 루이즈는 루시를 살리기 위해 집안을 헤매이지만 왜인지 방들은 온통 루이즈에 대한 원망들로 가득했고 엄마라는 존재마저 루이즈를 보듬어 주기보단 모든 것이 루이즈 탓이라며 원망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계속되는 원망과 질책들로 인해 루이즈는 루시의 실종과 그로 인한 가족들의 불화, 그리고 아빠 찰스의 죽음까지 모든 것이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루이즈는 루시를 구해 모든 것을 제자리로 되돌리기 위해 루시의 방문을 열었지만 그곳에는 루시는 없었고 괴물만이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아마도 이 괴물의 존재는 엄마. 자신을 싫어하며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원망하는 엄마의 존재가 루이즈에겐 괴물로 보인 것입니다. 자, 결론은 이 모든 것은 루이즈의 꿈이며 루시의 실종으로 이 년이 지났고 아직까지 루시의 생사는 불분명. 엄마라는 존재는 루시의 실종이 루이즈 탓이라며 계속해서 원망하고 질책을 했고 그로 인한 가정의 불화를 견디지 못한 아빠 찰스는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죠. 그나마 의지를 하고 있던 아빠의 죽음으로 인해 루이즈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고 그렇게 꿈속에서 현실의 집을 배경으로 엄마라는 존재는 괴물로, 그녀의 원망과 질책은 벽에 쓰인 글씨와 전화로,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루시는 부서진 인형으로, X가 그려져 굳게 닫힌 방문은 봉인을 해 열고 싶지 않은 지금까지의 기억을 닫아놓은 문으로 꿈속에 투영된 것이었죠.
게임 제목인 래버너스, 굶주림 또는 무언가를 원하다, 갈망하다라는 뜻으로 아마도 루이즈는 루시가 돌아왔으면, 가족이 다시 화목해졌으면, 그리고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기를 원하는 루이즈의 바람이 담긴 제목이 아닌가 싶네요. 이상으로 저의 모자란 해석이 끝났습니다. 짧지만 강한 인상을 준 게임이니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셨으면 하네요. 긴 영상 시간 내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Mean nothing more to me, 'cause let's start over now. Rewind. And I won't let you go. I need you by my side.